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이저입니다. 두둥. 오늘 제가 한번 공지를 올렸는데 뭐냐면 바로 제가 아는 저희 이제 저랑 친한 유튜버 분들이 있었어요. 그분들을 구독해 주려고 하는데 일단 한 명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케일. 네, 여러분들 첫 번째 분은 저희 BJ이신 BJ 파이님이십니다. Oh yeah! 파이님 영상 저랑 하신 거 여기 보이시죠? 제 스킨이랑 여기 또 있죠. 여기 다이아가 또 나왔고요. 원래 또 막장냉무 저 보이시죠? 여기 또 그리고 없어요. 다음 보도록 하죠. 다음은 BJ 남산님이신데 구독을 안 했어요. 일부러 뭔가 좀 이상해서 조회수가 없어 심지어 쩔어. BJ 남산님이신데 이분도 저랑 많이 친하셔요. 일단 보시죠. 이렇게 계시고 다음 분은 보도록 하죠. 고고. 네, 여러분들 다음은 저랑 제일 친하시는 분이신데 바로 노파스 친구 X님. 저랑 제일 친하신 분이죠. 하나 더. 얼공. <laughs> 진짜 못생겼다 합니다. 그 다음에 다른 포켓몬도 했고요. 저 따라했죠, 지금. 100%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하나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뭐요, 봐봐. 잠깐만. 스킵. 조용히. 네, 여러분들 다음은 저의 방송입니다. 자, 여기 댓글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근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일단 하나씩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댓글이 없다 데스. 다음은 또 댓글이 없다 데스. 다음은 댓글이 없다 데스. 다음도 댓글이 없다 데스. 다음도 보시죠. 잠깐만요. 없다 데스. 다 없다. 야, 롤랑스카이. 다음은 거의 이스길 없다 데스.
네, 안녕하세요.
쩌름 데스. 다음은 이거 영상 많이 보세요. 없다 데스.
네, 여러분, 지금 이분이 저한테 팀하자는 것 같아요.
조회수 짱 많음. 드디어. 다음은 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이저입니다.
노파스가 했네.
제가 한번
아니야, X가 했었다.
맞죠? 누구였습니까? 누구든 바로 카이저입니다.
자, 여기도 댓글 하나 달아보죠.
오늘은 무슨 맵을 할 거냐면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 팅.
X
저기 VIP님 보시네요. 광고 게임입니다. 근데 렉이 너무 심해요, 이 맵. 빨리 가야 돼요.
나보다 마크
그래서 이번 다른 거 없네.
못함.
이메일 가죠. 오, 됐다.
이.
저의 강자를 알려드리면 약자만 건드리고 강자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못함. 히히 히 히히. 됐습니다. 뭐 X밖에 제 방송을 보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가 아니라 32명이네?
자, 영어를 못해가지고 죄송합니다.
헐.
렉 왜 이렇게 그래요?
로드 스탬피드가 32명이네, 쩌네. 다음 영상은 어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이저입니다.
오늘 목소리 크다.
오늘은 제가 한번 로데오 스탬피드 2편인데요.
<laughs>
새로운 애들이 많이.
개웃김. 다음은 로건님이랑 했던 거.
아, 힘들어.
사실 옆에 로건님 있어요. 네, 로건님 말하시죠?
네, 전 로건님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로건님 계시고요.
카이저입니다.
뭐야.
두둔.
아, 이거 제가 아까 올렸어요, 방금.
저는 로건입니다.
자, X님 또 올리셨고요.
네, 이렇게 찍게
다음은 없습니다.
왜 안 나오지?
자, 다음은 조회수가 벌써 2명이네? 아니야, 근데 댓글이 한 명도 없어.
안녕하세요.
저기세요.
카이저입니다. 두둔.
헤헤헤.
바로 뭐지?
일단 자, 여기 옆에 여기 기차님 써있죠? 요새 기차님 계십니다. 기차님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기차님 계시죠?
카이저입니다.
조회수 벌써 3명 데이으.
거든요.
아싸.
바로 뭐지?
올라오자마자 다 사람 올라오세요.
잠깐만요.
오케이.
예.
여러분들 마지막 엔딩을 찍기 위해 다시 고고. 네, 여러분들 방금 앞에 영상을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예. 그리고 남산 파이님, 마무리 바로 X님도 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바로 또 하나 더 공지데스. 바로 오늘 공지는 바로 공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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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지. 공지가, 아, 잠시만 조용히 하세요. 공지가 바로 공지는 뭘까요? 그냥 끝났습니다.
점점점입니다.
그분들도 영상 많이 보시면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내 영상 봤으면 좋아요 눌러 이 바보들아. 이만.